롤리맨.
가자 가자.
영배 써야겠다.
그냥 기호 들어갈 때 나도 그냥 무지성으로 들어가가지고서 같이 때려야겠다.
어?
엄청.
그건 너무 무지성? <laughs> 바스티온 있는 거 아니지?
어.
어, 나이스.
아, 키 무서워.
아,
야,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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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부셔주세요.
부숴주고.
오케이, 오케이.
이게 뒤 자리야.
응.
잡으러 갈 사람.
불사 빠졌다.
개새끼. 때리지 마.
어.
뭐야, 이씨. 저 언제, 언제 저기까지 갔어?
아, 귀 아파요.
어, 죽겠네요.
내가 왜 죽어?
너 죽어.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.
뭐죠?
어, 힐 밴?
어. Legends never die.
야, 메이원, 메이원.
어, 씨발 살려주세요.
응. 여기 너무 집 앞이지 않니?
뭐야, 얘 혼자 있.
바티?
어, 미친년.
어, 난 갈래.
바티커, 바티커.
메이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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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원.
메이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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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커.
아, mayday, mayday, mayday.
야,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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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. 나이스.
잘할 거, 잘할 거, 잘할 거. 어, 아프다, 아프다.
이거 밀어볼까? 안 되게.
몰라. 아, 물속 돌아간다. 나 수면 뺐어. 아라 개피, 아라 개피.
잡고 싶은데, 솔저가!
오.
나이스.
나이스 컷.
이게 안 되지는데요?
어이씨, 왜 안 되는데?
어, 주먹,
오. <laughs> 미친.
형 앞으로 가봐.
아, 이게 단단해지기.
앞으로 가봐. 나는
야, 메이.
홀리.
에, 나 무서워.
뭐야 트레 왜 앉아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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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잘못했다, 야.
야, 될 리가 없지.
안 돼.
어, 씨발, 모르겠다.
야, 이건 죽겠는데.
얘들아, 얘들아, 걱정하지 마.
안 돼.
내가 있잖아. 걱정하지 말라고.
음, 거, 걱정해야 돼.
이 너글맨이 도착했다니까.
근데 나 메이 궁 나올 거라는 거 알고 있었는데. 하지만 안 되죠? <laughs> 병신들. <laughs> 엄마야. <laughs> 우리 절로 가야 되는데.
난 아직까지 둔피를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.
둔피?
하지마.
<laughs>
우리 여기로 가야 됩니다.
귀엽다, 승우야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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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.
음, 안 되죠? 이쪽으로 올라올 것 같은데. 많다, 여기.
왔어, 왔어, 왔어.
잘해봐.
야, 이거 자리야 다 빠진 거잖아.
어, 근데 존나 맛있지?
<laughs> 야.
어그로 이빠이지?
야, 주방을, 씨, 무슨 순식간에 이렇게 다 쓰냐. 아유, 넌 자리야 잡아라.
우효 아나쿤.
그렇지, 나이스. 야, 둔피, 둔피가 저렇게 때리는 게 그게 되냐?
나이스.
뭐가? 나?
아니, 아니, 둔피가 저렇게 때리는 게 저게 아나가 잡히냐?
아나?
저렇게 멀리서 때리는데.
어. 어.
그렇게, 그렇게 집중, 탄 집중도가 그렇게 좋다고?
개편나 보지. 야, 둠피스트가 근데 은근 데미지가 세. 저기 멀리서도. 어, 이게 이게 좀 아프네. 이거 이 느낌.
응. 이게 죽네? 약간 이런 느낌.
트레이서로 많이 맞아봐서 알아. 어, 이 새끼 봐라.
어, 잔다.
그래, 때려봐.
야, 얘네 주방 두 개 다 뺐어.
단단해지기.
나이스.
그래?
<laughs> 우요.
오, 나이스.
<laughs> 개새끼. 녀석.
야, 어, 나이스. <laughs>
와, 개같이 연패만 막다가 빠데에서 양하게 버리니까 기분 너무 좋은데? <laughs>
너 지금 마스터 큐 아니냐?
어.
야, 라인, 라인이래. 바티온 나왔어, 씨. 힐 한번 가능요.
잘 가세요, 병신. 어.
됐다. 아, 씨발.
다 떨고, 다 떨고.
아.
아이, 지랄 연병하네, 진짜. 빨리 와줘. 파티 개피, 파티 개피.
바티스트 먼저. 아나부터.
오. 어, 개 먹었다. 나이스. 오.
단단해지기.
나이스. 나이스.
아이씨, 꺼져.
구문, 씨. 야, 구문 너무 flex 아니야?
<laughs> 하지만 자방이 얼마나 있는지 몰랐단 말이야.
좋았다. 원래 그런 걸로 기선제압 한번 해야 돼.
이 정도 flex는 해도 된다.
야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야, 이제 오리사 나왔어.
오리사
너 좆됐어. <laughs>
오케이, 단단해지기 완료. <laughs> 어, 그래, 시프트 열심히 써봐라.
응.
그쪽으로 가나 마나.
들어가봐, 들어가봐, 들어가봐.
야, 하나, 둘, 삼, 줘봐.
바스 일 벤.
오케이, 오케이.
야, 너가 둔피를 봐야지. 넌 또 왜 여기를, 여기를 보고 있니?
나이스.
어떤데, 어떤데? 아, 존나 맛있어, 진짜.
아,
아, 아, 아, oh my.
<laughs> 씨, 아, 더럽다, 진짜, 씨.
더럽다.
더러워.
하, 더럽다.
살살해.
이게 깝쳐? 깝쳐?
오.
어, 이 새끼 수면 뺐네?
오, 야, 얘 반응 속도 봐. 야, 반응 속도 지렸다, 지금.
어떡하려고, 어떡하려고?
오리사 지하철.
야, 바, 바스티온한테 개 왔어. 뽕 줬어.
단단해지기.
나이스.
다시 봐.
어, 이 새끼 왜 안 뒤지노? 어, 이 깜짝이야.
나이스.
야, 영대 딜러 지렸다.
<laughs>
오, 오, 또.
야, 나 이렇게 하면 육천인가? 나이스.
어.
야, 나 힐 밴 걸어봐, 얘한테.
지었다, 지었다, 지었다.
돼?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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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?
야, 너무 재밌어 보이잖아.
아, 좆됐다, 좆됐다. 단단해지기.
어? <laughs>
어, 여기, 여기. 와, 지옥이야. 역시. 맛있다.
단단해지기.
헤이, 난 갈 거야.
어, 좆됐다.
<laughs>
<laughs> 너무 와.
나 졸라 열심히 때린 것 같은데 딜량이 셋 중에서 꼴찌네.
<laughs> 야, 너는 그냥 킬딸이, 킬딸한 것 같은데?
하지만 팥찌죠?
마지막 flex도 한 거 나올려나? 아니다 이거.
오.
아 진짜
맛있다.
맛있다. 우마이.